사이버펑크 2077에 등장하는 일본계 아이돌 그룹 어스크랙스는 미국 진출을 노리고 있는 J-pop 아이돌 그룹으로 멤버들은 퍼플포스, 레드메나스, 블루문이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캐리 유로다인과 같은 소속사인 MSM 레코드와 계약하여 이들의 대표적인 간판 연예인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현재 레이저팝 장르를 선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러한 어스크랙스는 그 실력만큼이나 MSM 레코드의 마케팅 전략이 성공적으로 먹혀들어가며 비교적 단기간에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구가하게 되었는데, 3명의 멤버 모두 미국 출신의 일본 여성인데다 특유의 카리스마와 재능, 개인의 존재감, 삼박자 모두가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기에 날이 갈수록 더욱 큰 성공을 거둬가는 음악 작곡 AI와 경쟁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한 경쟁력을 보유하게 되었죠. 어스크랙스의 멤버들은 세계적으로 높은 인기를 구가하는 아이돌 그룹이지만 어찌 보면 섬뜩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만큼 독특한 안구를 자랑하고 있는데, 이는 이들의 메인 스폰서가 키로시 옵틱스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키로시 옵틱스는 자사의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 전 세계의 유명 인사와 저명한 인물들에게 자사의 제품을 협찬하는 방식으로 막대한 투자를 감행했는데, 일본에서 시작해 아시아, 유럽에서 큰 흥행몰이에 성공한 어스크랙스는 이들의 마케팅 캠페인 중 가장 큰 규모로 알려져 있기도 하죠. 이 때문에 작중에서도 나이트시티 곳곳을 돌아다니다 보면 키로시 옵틱스의 광고 모델로 이들이 활동하는 장면을 찾아볼 수 있으며 GQ의 쇼에도 출연해 인터뷰를 하는 모습을 확인해볼 수 있죠. 특히 이들의 안구를 살펴보면 퍼플포스와 레드메나스는 인간의 눈이라고 보기 힘든 수준의 독특한 안구 임플란트를 보여주고 있지만 블루문의 경우엔 비교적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사실 블루문의 안구 역시 제대로 살펴보면 눈동자가 두 개인 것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키로시 옵틱스는 어스크랙스 등과 같은 대형 스타들에게 제품을 협찬해주는 홍보를 이어온 덕에 큰 수입을 올렸으며 현재는 사색성 광학 임플란트를 개발 중이라고 밝혔고, 이러한 새로운 임플란트는 가시광선 스펙트럼을 증가시킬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죠. 한때 과거의 사람들은 기술이 아무리 발전한다 한들 인간만의 고유한 영역인 공감이라는 감정을 다루는 작업에 대해서는 AI가 대체할 수 없을 것이라 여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의 발전은 어느덧 미술, 음악과 같은 예술 영역에서도 인간의 수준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왔고, 결국 인간의 음악이 가지고 있는 예술적 창의력, 감성, 경험 등의 인간적인 요소와 문화적 배경이 반영된 작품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죠. 이러한 AI의 급진적인 발전은 예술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수많은 종사자들이 직업을 잃게 되는 현실을 맞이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AI 음악에 백기를 든 것은 아니었는데 MSM 레코드와 같은 대형 기획사들은 AI 음악과 경쟁할 수 있는 독특한 연습생들을 키워내기 시작했고, 그 결과로 세상에 나오게 된 그룹이 바로 어스크랙스였죠. 실제로 어스크랙스의 노래는 호불호가 꽤나 많이 갈리는 편이지만 공격적인 마케팅과 그들이 가진 뛰어난 재능은 상상 이상의 시너지를 일으켰고, 이내 콘서트 소식이 들리기만 하면 매진 행렬에 대형 공연장조차 단숨에 매진되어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대표적인 아이돌 그룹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AI 음악이 대중화된 사이버펑크 2077의 세계관 속에서도 어스크랙스의 활약은 그저 발군일 뿐이었죠.
한편 어스크랙스는 2077년 자신들의 목표가 미국 투어였다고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어스크랙스는 자신들과 한솥밥을 먹고 있는 캐리 유로다인의 열렬한 팬으로 캐리 유로다인이 자신의 히트곡 User Friendly의 커버를 허락했다는 사실에 기뻐하며 반항과 감성이 조합된 독특한 커버곡을 준비하고 있었죠. 하지만 사실 이는 캐리 유로다인의 매니저인 엘비 코바체크가 캐리 몰래 그의 노래를 어스크랙스가 커버할 수 있도록 제안했던 것으로, 당시 이러한 사실을 몰랐던 캐리 유로다인은 이들이 자신의 노래를 무단으로 커버해 힘겹게 쌓아올린 자신의 인기를 뽑아먹으려는 그룹인 줄 알고 V의 도움을 받아 어스크랙스의 음악 장비가 있는 차량을 폭파시키거나 어스크랙스가 공연을 할 예정이었던 클럽 라이엇에 잠입해 그들의 앞에 총을 겨누고 나타나 협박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다만 캐리는 어스크랙스와의 대화 이후 어스크랙스가 자신의 진지한 팬이라고 밝힘과 동시에 커버곡을 통해 자신을 얼마나 좋아하고 존경하는지를 증명해 보이고 싶다며 캐리와의 협의점을 찾으려 했고, 이들은 결국 소속사와의 이야기를 통해 상황을 원만하게 해결하는데 성공하게 되죠. 그리고 캐리 유로다인은 어스크랙스에 대한 자신의 행동에 대해 사과하며 그들의 싱글용 앨범 제작을 도와주고 이후 정식으로 콜라보레이션 계약을 체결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또한 캐리 역시 어스크랙스와 함께 작업을 한 이후로 새로운 영감을 받아 과거 조니가 이야기를 했던 대로 그와 사무라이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한 자신만의 음악 작업을 다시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었죠. 그리고 그 결과로 조니의 굴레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위해 자신의 매니저이자 한때 자신 몰래 어스크랙스에게 커버곡을 허락하는 계약서를 써버린 코바체크의 고급 요트 시무라이를 불태우고 폭파시키며 끝내 조니의 영향에서 벗어나 자신이 진정으로 가고자 했던 음악가로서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블루문은 어스크랙스의 멤버이자 동시에 비교적 그나마 정상에 가까운 안구 임플란트를 이식하고 있는 인물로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부과하고 있는 어스크랙스의 멤버 중에서도 특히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블루문은 악질 스토커에게 쫓기는 모습을 종종 보여주기도 하는데, 작중에서도 이러한 블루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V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그리고 이러한 요청을 V가 받아들이게 된다면 이들은 가부키에 위치한 대표적인 상점가인 가부키 라운드 어바웃 주변을 산책하며 스토커를 유인하게 되는데, 그 끝에서 V는 그린 클라우드라는 별명을 가진 그리젤다 마르티네즈라는 여성이 스토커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고, 이후 그녀를 제압해 블루문의 걱정거리를 해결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레드 메나스는 어스크랙스의 멤버 중에서 유일하게 용병과 전투가 가능할 만큼의 전투력을 지닌 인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특히 블루문이나 퍼플포스는 별다른 장비나 이식하고 있는 임플란트를 찾아볼 수 없지만 레드문은 패치 이전에는 케렌치코프, 산데비스탄 차지 점프를 이식하고 있었으며 그나마 너프된 패치 이후에는 피아 경장갑, 전투 자극제와 같은 임플란트를 이식하고 있었는데 이러한 임플란트들은 주로 전투력이 높은 용병들이 주로 이식하는 것이었음을 생각해봤을 때 레드 메나스의 전투력이 상당하다는 것을 짐작해볼 수 있었죠. 특히 그룹 내에서 총기를 다루는 것에 능숙한 인물인 만큼 캐리 유로다인이 자신들을 찾아왔을 때 자신이 뒤쪽에 있었음에도 앞으로 나서서 다른 멤버들을 보호했으며 이후 캐리와의 오해를 풀고 총을 옆으로 눕힌 뒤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고 흔들며 총구를 사람을 향해 두고 있는 캐리 유로다인에게서 총을 건네받은 뒤 총구를 사람이 없는 위쪽과 아래쪽으로 두고 함께 사진을 찍은 이후에는 방아쇠 바깥에 손가락을 걸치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이 때문에 레드 메나스는 어스 크랙스 멤버들의 경호원 역할을 자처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V의 전투력을 알아본 레드 메나스는 V를 자신들의 경호원으로 고용해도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며 블루문이 스토커에 시달릴 당시에도 V와 함께 그녀의 스토커를 제압하기 위해 그녀의 주위를 감시하는 역할을 맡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스토커로부터 블루문을 지키는데 실패한다면 레드 메나스가 아약스를 들고 V에게 분노를 표출하며 달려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아이돌 그룹의 구성원치고는 상당한 전투력의 소유자인 것을 확인해볼 수 있었죠. 그리고 TMI로 각자의 혈액형은 퍼플포스가 O형, 레드 메나스가 B형, 블루문이 A형인 것을 확인해볼 수 있었네요. 어스크랙스의 간판 타이틀곡인 폰폰싯은 사이버펑크 2077의 수많은 OST 중에서도 가장 큰 화제를 불러 모은 곡이라고도 볼 수 있는 어스크랙스의 대표곡으로 이 노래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들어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크게 뇌리에 박힐 수밖에 없는 곡이기도 한데요. 특히 한국인들의 입장에서는 몸보신으로 들리기도 하는 데다 난잡한 멜로디로 인해 캐리 유로다인이 이들을 보고 록을 죽였다고 화내는 것이 이해가 되기도 한다는 반응을 보여줄 만큼 확실히 큰 임팩트를 남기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노래의 경우엔 작중에서 뮤직비디오도 존재하며 뮤직비디오 역시 정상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상당히 먼 편이기 때문에 사실상 사이버 사이코를 위한 노래라는 멸칭으로도 불리는 모습을 종종 찾아볼 수 있죠. 다만 난잡하고 중독성 있는 원본과는 달리 길거리에서 기타를 치는 사람들의 연주를 들어보면 어스크랙스의 폰폰싯을 어쿠스틱 버전으로 편곡하여 연주를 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데 상당히 감미로운 멜로디로 인해 호불호가 갈렸던 원곡보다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이버펑크 2077에 등장하는 아이돌 그룹 어스크랙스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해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